윤석열이라는 그런 특이한 사람을 놓고 너무 협치에 대한 가능성을 부정하지 말자. 그 사람은 제가 만난 사람 중에 제일 이상한 사람입니다.
아무래도 국회에서는 민주당이 이제 과반수를 차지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 개인적으로 그 더 지니어스 골프 팬으로서 다수연합이 너무 꼴보기 싫어하시는 후보님께서 이 대통령이 되신다면은 국회의 이런 기능에 있어서 어떻게 견제를 하시는 부분이 좀 궁금해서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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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도 의석이 하나도 없이 대통령이 됐거든요. 저는 우리가 윤석열이라는 사람 바라보면서 저 사람이 의석이 없어가지고 고생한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데, 사실 백팔 석이면 윤석열은 충분한 의석을 갖고 있었어요. 근데 본인이 국회 내에서 협치를 할 의지가 없었기 때문에 극한대를 만들어낸 것이고, 저는 제가 대통령이 되면 협치를 강, 협치가 강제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당장 그 국회 그 우원식 의장님한테 총리를 이제 국회에 추천해 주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릴 거예요. 그래서 애초에 국정 운영이라는 거를 당파적 성향 없이 원만하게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게 오히려 이준석을 통해 가지고 강제적 협치를 하는 거다. 저는 그런 생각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. 우리가 가능하다고. 윤석열이라는 그런 특이한 사람을 놓고 너무 협치에 대한 가능성을 부정하지 말자. 그 사람은 제가 만난 사람 중에 제일 이상한 사람입니다. 그걸 너무 일반적으로 보진 않았으면 좋겠다. 그래서 잘할 자신 있습니다. 저는 충분히.
감사합니다.
예, 오늘 제가 이따 기차 시간이 좀 있어가지고요. 그 질문 혹시 또 있으시면은 디엠이나 아니면 메시지를 주시면 되고, 혹시 사진 찍으실 분 있으면 나가서 사진 같이 찍으시죠. 예.